자, 이렇게 만났으니 또 기초한문문법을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어조사 언, 어찌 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 어조사 언, 어찌 언, 어찌 언은 보통 문장 앞이나 중간쯤에 와가지고 어찌로 잘 사용되겠습니다. 어찌, 어찌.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문장 끝에 오면은 이제 거의 어조사야와 같은 뜻으로서 마침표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 천지위 같으면 이제 이 하늘과 땅의 지위, 하늘과 땅의 자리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하늘과 땅이 자리 잡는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야를 붙이면은 아, 요까지가 이제 주겠구나가 확실하겠습니다. 하늘과 땅이 자리 잡, 잡는다, 뭐 위치한다, 위치하고 있다. 이런데 이제 만약에 야 대신에 어조사 의도 넣을 수 있고, 그러면 하늘과 땅이 자리할 것이다, 자리 잡을 것이다. 또는 어조사 언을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 그래서 뜻이 전부 다 비슷한데, 요 어조사 언에는 거기에라는 뜻이 좀 있다 합니다. 그래, 하늘과 땅이 자리 잡는다, 거기에 자리 잡는다, 요런 거기에라는 뜻이 좀 있다 합니다. 그래, 어조사 지 있으면은 거기에 요렇게, 또는 여기에 같으면은 이시를 써가지고 그래 요런 의미 <clears throat> 또는 이차를 써가지고 그래 그 뭐 여기에 거기에 뭐 이런 식으로 그래 하되 요거는 거기에라는 뜻 또는 여기에라는 뜻이 좀 있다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유인 같으면 사람이 있다. 어디에? 하늘과 땅 사이에 천지지간에 유인 사람이 있다. 그런데 여기 요 언을 넣으면은 어, 거기에 하는 말이 약간 이렇게. 그래서 어떤 분께서는 요것을 이제 그냥 마침표로 해석하시고, 또 어떤 분께서는 요것을 이제 거기에라고 좀 넣어서 해석하는, 해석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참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성저현. 그러면 해와 달이 나타날 저 나타날 현. 그래, 해와 달이 나타난다. 볼견 같이 보이지만 요것은 나타날 현과 같이 쓰, 쓰는데 앞에 여기에 부수 부분을 생략하고 쓴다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월성저현, 해와 달이 나타난다. 나타날 저 나타날 현. 그런데 어조사 언을 넣으면은 그래, 거기에라는 말이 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께서는 마침표로 해석하시고 어떤 분께서는 거기에라는 말을 좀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공승, 아, 한 해의 공이, 그래, 일 년의 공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일 년의 공이 이루어진다 그랬더니 확실히 하면은 여기 확실히 이제 끝난, 문장이 끝나는데 여기 어조사 언을 넣으면은 그래, 거기에서 이루어진다. 뭐 할 때 거기에라는 말이 좀 그래, 의미가 내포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용불갈 이때 안일불이 있으니까 요 앞부분을 이제 주 부분 해가지고 사람의 슴, 사람의 슴은, 사람이 쓰는 것은 다할갈 다하지 않는다. 은, 그래, 거기에서 뭐 이렇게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조사 야 쓰면은 그냥 다하지 않는다. 어조사 의 넣으면은 다하지 않을 것이다. 아마 그런 의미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냥 다 함께 마침표로 처리해도 되겠습니다. 마침표로 처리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계시겠습니다. 자, 그래, 어, 이제 요거, 요거는 어조사는 그래, 어찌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그냥 문장 끝에서 야와 같은 의미로 마침표 역할 또는 거기에라는 말이 있, 넣어서 해석할 수도 있고. 자, 그럼 그 밑에 것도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하기 전에 참 그거 약간 더 완전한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천지위언, 하늘과 땅이 여기에서 해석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리 잡는다. 그 다음에 천지지간에 하늘과 땅 사이에, 물론 그 앞에 상유천하고 하유지하니 위에는 하늘이 있고 아래에는 땅이 있으니 천지지간에 하늘과 땅 사이에는 유인은 하고 사람이 있고 유만물은 하니 만물이 있으니 쭉쭉쭉 나가겠습니다. 야적, 어, 이때 곧적은 뭐랄까 앞문장과 뒷문장을 연결해주는 말로서 잘 쓰인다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물론 밤이면 곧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그래 밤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그래서 이제 그걸 연결하면 밤이면 월성이 참 해와 달이 아니고 참 그래 달과 별이 저현 나타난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시상대이, 그래 네 계절이 서로상 대신할 때는 서로 대신하다 또는 서로 교대하다, 교대하여 말이을이는 여기서 순접을 해가지고 하여 하면은 말이을이가 해석되고 세공, 그래 일련의 공이 성 이루어진다. 어조사는 마침표도 되고 거기에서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오행지 상생야. 자, 이때 이제 요 의조사야를 이제 강조 또는 쉼표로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요것을 이제 명사구로 만든다 해석해도 되고, 어, 오행이 서로 남는 것은 이런 식으로, 어, 서로 남는 것은 무궁하여, 어, 다함이 없어서 그래. 이 요, 어, 요때도 이제 순접으로 그리 그래서를 이제 무궁하여 한 말로 다 처리했습니다. 인용, 사람이 사용하는 것은, 근데 이것은 이제 우리말식으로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사람이 사용함에 불갈은, 그래, 음, 다함이 없다. 어, 뭐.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보겠습니다. 삼인행위, 세 사람이 가는데 필유 아사은이니 반드시 있다 나의 스승이. 이때 의조사 은 넣으면 거기에는, 즉 이때 삼, 삼인은 꼭 세 사람이 아니고 뭐 여러 사람이라 합니다. 또는 많은 사람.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사람 중에서는, 어, 훌륭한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분들을, 그분들의 훌륭함과, 아, 같아지려고 노력하고, 또는 악을 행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아하, 내 몸과 마음에도 그런 악이 있는가 살펴서 그런 내게 있는 그런 것을 제거하려고 노력해야 하니, 그래서 어, 반드시 그래 어, 어, 내 스승이 있다 이렇게 이제 어, 하신 것 같습니다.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삼인행에 세 사람이 길을 가매 필유아사언이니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으니 어조사 언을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마침표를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어, 왕천하 불려존언, 이런 경우 이제 왕천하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 이때는 왕을 서술어로 해석한답니다. 그리고 그럼 서술어 다음에 이것은 목적어냐 하면 이거는 목적어가 아니겠습니다. 이때는 어조사 어가 생략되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왕은 음, 명사를 하지 말고 서술을 하면은 왕노릇하다. 그래 천하에서 <clears throat> 천하에서 왕노릇하다 이래 하겠습니다. 음. 왕천하는 <clears throat> 불려존은 아닐불 더불려 더불어서 있을 존 존재하지 아니한다. 어조사 은 거기에는 그래 군자 군자에게는 세 가지 즐거움이 있는데 어, 천하에서 왕노릇 하는 것은 그래, 어, 고 군자의 세 가지 즐거움에 들어가지 않는다 되겠습니다. 음, 다시 보겠습니다. 맹자왈 맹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유 삼락, 군자에게는 세 가지 즐거움이 있다. 그런데 말이 이 여기서는 이제 역접이라서 이선나 이선나로 해서 이제 처리했습니다. 왕천하는 천하의 왕노릇함은 불려존은 그래 아닐불 더불려 어, 있을 존 의주산 더불어 있지 아니하다 거기에는. 어. 자, 그 다음에 팔 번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일일 극기 복내면 어, 하루 하루 동안이라도 이때 극기 할 때 기는 몸기이지만 어, 사욕을 뜻한다면 자기의 사욕, 사사로운 욕심. 그래 사사로운 욕심을 이겨서 복내 예에 돌아가면 어, 천하 기인은 천하가 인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때 어조사 어는 그냥 마침표 역할로 어, 어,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찌 언으로 이제 해, 그 뭐랄까 쓰이는 용례를 좀 보겠습니다. 언감생심, 이거 우리가 좀 종종 쓰는 표현 되겠습니다. 그래. 예를 들자면은 어떤 신분 낮은 사람이 신분 높은 어, 분을 사모했을 때 뭐랄까 언감생심 그런 마음을 품었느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어찌 어찌 언 감이 감 어찌 감히 생 마, 마음을 내, 내었느냐 그런 마음을 품었느냐. 자, 그 다음에 오인 은감 공오업, 그래 오나라 사람들이 은감 어찌 감히 공 공격하다 오업 우리 고를 어, 다시 비량 공노왈, 비량 땅의 공이 성내어 말하기를 오인 오나라 사람이 응감 어떻게 감히 공오업, 그래 우리 고를 공격하겠는가. 그 다음에 이는 수재리요, 이는 수재리요. 이때 수는 숨길 수라고 한답니다. 그래 은은 어찌 은, 그래서 어떻게라도 해석해도 되고, 이는 수재리요, 사람이 어찌 또는 어떻게 숨기겠는가, 숨길 수 있겠는가. 의조사 제는 그냥 마침표 역할 또는 뭐 감탄 뭐 이런 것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계로 문 사 기신한데, 계로는 자로라 한답니다. 그래서 자로가 물었습니다. 귀신 섬기는 일에 대해서. 사는 그래 섬기다. 어, 보통 이제 사는 섬기다로 해석만 하겠습니다. 그러자 이제 공자님께서 대답하셨다. 미능사인이면 어, 아직 사람을 섬기기를 잘하지 못한다면 언능사기리요 어찌 어찌 또는 어떻게 귀신을 섬기겠는가. 어, 사람을 잘 섬기지 못한다면 어떻게 귀신을 섬기겠는가. 음, 그래서 이제 또 물었습니다. 계로, 어, 자로가 감문사하노이다. 그래, 감히 죽음을 묻겠습니다. 그래, 늘 그래 궁금한 게 되겠습니다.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이렇게 와, 그러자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미지생이면 아직 삶을 모른다면 언지사리요 어떻게 죽음을 알겠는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 어, 부자 완이 소왈, 그래, 부자께서 어, 자기 선생님을 이렇게 부자라고 표현한답니다. 그래. 음, 어, 선생님께서 빙그레 웃으시며 완이 빙그레 웃을 완, 이는 이제 너인데 요런 데서는 이제 어, 막 그래 의, 의성어나 의태어를 만드는 그런 뭐 접미사로 보는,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이 빙그레 웃으시며 말이을 이는 순접이라서 있으시며 며에 처리했습니다. 소왈, 음, 그래 말씀하셨, 웃으며 말씀하셨다. 할개에 그래 벨할 닭개 그래 닭을 잡는데 은용 우도리요 어찌 소 잡는 칼을 쓰, 쓰, 쓰느냐. 그래 이, 이 표현도 한 번씩 좀 자주 사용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자면은 그래 문장 끝에 나오는 말로서 의조사 야가 이제 대표적인데 단정을 나타낸다면은 의조사 의는 약간의 추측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의조사 은은 뭐랄까 거기에라는 말이 약간 들어갈 수 있고 뭐 그런 차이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 고생 많으셨습니다.